스님, 무소유가 원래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게 아니라면서요?
예, 무소유를 우리가 가만히 보면 어, 한문으로 보면 무, 소, 유. 무는 없을 무자고 소는 바소자입니다. 유는 있을 유자고요. 근데 이제 소유라는 말을 보통 우리 평범하게 내 것, 내 소유, 내가 갖는 것, 이것을 소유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집을 소유했다. 그 다음에 내가 이것을 가졌다. 내 것이다. 내 것을 주로 이제 소유 이렇게 말하죠. 자, 그러면은 그 무소유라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떤 두 가지 의미가 있느냐? 첫째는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갖는 겁니다. 마음으로 갖는 겁니다. 물건을 내가 갖든 갖지 않든 이것이 영원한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어떤 물건이든지 내게 오기 전에는 주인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다 내게 와서 잠시 머물다가 이것이 필요한 때 다시 쓰이죠. 그렇다면은 모든 물건이나 조건이나 대상들은 잠시 내게 와 있다가 필요할 때 다시 나가는 거지 머무는 장소이지 내 소유가 아니죠. 그렇게 했을 때 무소유라 합니다. 자, 이 의미는 뭐냐면 우리들이 이제 열심히 돈을 법니다. 그러면 돈을 벌어서 내 돈, 내 소유 이렇게 하죠. 근데 그 돈이 죽을 때까지 내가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면 필요한 때 사용할까요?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내가 돈을 벌기 전에는 다른 사람의 소유였고 다른 사람에게 있었죠. 그리고 내가 돈을 벌어서 내게 왔습니다. 그러나 여기 영원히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언제든지 누군가로 보내줍니다. 그러니 잠시 있다가 가는 것, 그것을 무소유라 합니다. 그 이치를 아는 거죠. 그러면 내 것이라 집착하지 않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사용하죠. 그 필요한 것은 무엇을 필요로 하는 것일까요? 내가 원하는 행복과 즐거움을 얻는 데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즐거움과 행복을 얻는 데 필요할 때 다시 그 물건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행복을 준 대상이나 조건과 교환하게 되거든요. 그럼 그 내가 원하는 대상이나 조건을 가지고 있던 사람, 그 사람은 그 사람의 물건의 소유였다가 내가 돈을 주거나 어떤 대가를 줌으로 인해서 그것이 내게 다시 오게 되잖아요. 또 이것도 잠시 내가 필요할 만큼 머물다가 또 가죠.
즉 우리들이 원하는 행복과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 잠시 내게 머물다가 행복이나 원하는 조건을 얻기 위해서 다시 보내는 것. 이것이 무소유의 개념입니다. 근데 행복을 얻을 때, 내가 행복과 즐거움을 얻을 때 누군가에게 행복과 즐거움을 주면, 그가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그가 가지면, 그에게 주면 그도 행복하니 내가 원하는 행복의 조건을 내게 주는 거죠. 비유하자면 백화점에 가서 내가 옷을 사려고 할 때 그 백화점의 옷의 매장 주인은 돈을 벌고자 하니 옷값을 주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옷을 내게 주는 거죠. 행복을 주고 행복을 얻는 것, 이것을 선행이라 합니다. 반대로 행복을 주지 않고 행복을 빼앗아오는 것을 악행이라 하고요. 그런데 무소유의 개념은 내가 행복을 얻기 위해서 잠시 머물고 행복을 주는 대상이나 조건이 생기면 다시 주는 거죠. 줌으로 다시 행복의 다른 조건을 가져오는 겁니다. 즉 선행을 하기 위해서 내게 소유하거나 내게 머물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내가 재산을 가지고 있거나 어떤 사물을 가지고 있거나 이런 것들은 소유라고 할 수 없습니다. 불교에서는 무소유가 됩니다. 아무리 내게 많아도 이것들이 누군가의 행복을 주기 위해서 잠시 내게 머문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첫 번째 무소유입니다. 두 번째 무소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무소유는 해탈 열반한 불보살님들이 가지고 있는 무소유입니다. 그건 무슨 의미냐? 말 그대로 무, 없을 무, 소, 바소, 유. 이 유는 있다라는 개념입니다. 즉 사물이 실제로 존재한다라는 마음이 없는 것, 이것을 무소유라 합니다. 예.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것도 실체하지 않습니다. 실체하는 사물이 아니라 내가 감각을 통해서 받아들인 감각의 정보에 불과합니다. 현재 지금 들어오는 거는 지금 들어온 감각의 정보요. 그 이 순간 이전은, 과거는 기억된 정보에 불과합니다. 또 미래는 실체하지 않으니 내가 상상한, 예측한 정보이죠. 정보는 사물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중생들은, 보통 인간들은 명색이라 그래서 그 이름에 대한 정보를 들으면 마치 그 사물로 연상시켜서 동일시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보살님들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나라는 진여자성에 비춰진 내 마음의 정보, 기억된 정보, 현재 들어온 정보, 미래의 정보, 예측된 정보, 정보임을 알아서 그것이 다 실체하지 않음을 압니다.
내 마음과 내 몸도 내가 내 몸과 내 마음이라는 내가 아는 정보고, 보고 듣고 하는 모든 대상들도 같습니다. 너도 똑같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것이 모든 것이 실체하지 않는 내 마음의 모습라고 아는 것, 그것을 무소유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무소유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내가 잠시 지니고 있다. 왜? 행복을 얻기 위해서. 행복을 얻으려면 행복을 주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다. 그래서 누군가의 행복을 주기 위해서 잠시 머물고 있다 라는 것이 무소유고, 또 진정한 무소유는 존재하는 모든 것이 진여자성인 나에게 비춰진 기억된 정보, 현재의 정보, 미래의 정보, 실체하는 사물이 아니다. 그것을 우리는 보통 반야라 합니다. 반야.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금강경에서는 무주상 그런 겁니다. 상에 머물지 않는다. 이것이 진정한 무소유입니다. 잘 아셨죠?